네, 뭐라고요?
반얀트리 서울.
네.
우리가 같이 받은 그 같은 코스, 타이 에센스 코스 60분에 26만 원.
네. 26만 원.
네.
그러면은 15만 원씩 더 비싼 거니까 30분이니까 여기 1박 숙박비 나오네요.
그럼요. 그러니까요.
네.
마사지만 받아도.
비행기 티켓만 잘 끊으면 마사지만 받아도 여기가 더 싸네요.
그러니까. 네. 그럼요.
네. 너무 좋다.
네, 너무 좋다.
2시에 저기 sailing class를 하는지 가보았는데 2시에는 sailing class는 안 하고 있어서 저희는 3시 반에 저쪽 버드네스트에 예약이 있어서 그때까지 좀 여기서 쉬었다가 풀에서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푸니쿨라를 타고 2층 버드네스트로 가보겠습니다. 3시 반이 됐거든요. 여기에 있었는데 어제 한층 더 올라갔어 우리가. 탈 때.
어제? 아, 하나 더 올라갔었어?
어.
아, 몰랐어.
안 눌렸나? 아, 눌렸다 이제.
어쩐지 그래서 탔는데 2층인 것 같았어.
내려온다. 그러니까 하고서 타는 데까지 너무 많이 올라간다 싶었어, 걸어서.
어, 밤이라 우리가 잘 못 봤구나, 이거를.
이렇게 돌아서 가면 되는 거였는데 저기가 2층인데.
아, 2층에서 탄 거구나. 내릴 때는 1층에서 잘 내렸겠다.
맞아. 자, 요걸 타고 버스네스트로 가겠습니다. 자, 2층 도착. 잠깐만, 이쪽이 아닌가? 저기다. 일로 가면 되나 보다. 저쪽으로 가라고 돼 있네. 버즈네스트 이쪽으로 가라고 돼 있네요. 오, View.
잘 조심해요. 생각보다 안 덜 덥겠는데?
그렇게 덥지 않아.
응.
Hello. 아, 여기서 회식 중이세요? Hello, สวัสดี ค่ะ.
Have you made a reservation?
Yeah.
May I have your room number, please?
Room number G102.
G102, right?
Yeah.
Kun Jong Yun?
Yeah.
Yeah, this way.
아, 여기야?
아, this way.
오, 우리 자리 좋은데.
오, 그게 그늘도 있네.
잠깐만, 자기.
네.
오,
요렇게 새 둥지들이 막 있어요.
예쁘다. 짜잔. 가요.
발 조심.
음,
이러면 꾹꾹 말한 사람이 넘어지지.
맞아.
얘가 안에 들어갈래? 저쪽에 사진 찍어주기 좋을 것 같아서.
내가? 아니, 아, 저기 왔다 갔다 하게?
아.
오케이. 일단 들어갈게. 어, 좋다.
오케이. 그늘이 지네.
어, 그늘 지네. 그리고 각도를 일부러 이렇게 등지고 앉게 해줬네, 알아서.
그렇지. 요 시간대에 따라 조절도 할 것 같아.
어, 맞아.
그래서 그늘이 있어서 그렇게 덥진 않아.
어. 아, 저분들은 우리랑 다른 각도로 앉아 계셔. 딱 그늘 지는 각도로 세팅을 해주나 보다.
그늘 각도로 다 세팅을. 저 친구들도 역시나
맞네. <laughs> 세트가 세 개야.
세트가 3개였어.
Western 세트, 타이 세트, vegetarian.
타이 세트, vegetarian 세트.
일단 밑에는 빼고 나는 일단 Western.
Vegetarian은 빼고. 저도 Western이 나을 것 같아요.
어, 음, Western으로 하고,
No more Thai. 그래도 보자. Western 뭐 타이에 혹시 끌리는 게 있는지.
음, 아니야.
그렇지 않을 것 같지?
어제 많이 먹어서.
Western 세트로 가자. Western set, please.
Do you have any food allergy?
No.
No.
No allergy.
음.
What about the drinks?
아, drinks.
아, can you choose two drinks?
Two drinks.
그럼 커피 하나, tea 하나 할까?
그래요.
그러면은 아,
아이스 커피도 가능하네.
응, 응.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 어, jasmine green tea나 어, 뭐 시원한 페퍼민트?
Jasmine green tea.
Okay. One jasmine green tea, please, and one ice americano, please.
Jasmine green tea. Americano.
Tea is only hot.
Pardon?
Or only hot tea?
Ice, ice or hot, you can choose them.
Ah, then yeah, ice please.
All ice, right? Ice. Ice jasmine green tea and ice
아이스.
어, yes, please.
americano.
이게 좋잖아, 그치?
Ice green tea.
어,
모양은 그냥 뜨거운 게 더 잔은 예쁘겠지만, 우린 실리를 택한다.
어, 예쁘지만 시원하게. 응. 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요렇게 둥지가 몇 개 있고, 이렇게 조명도 달려 있는 거 보니까 밤에도 이렇게 할 거고, 밤에는 식사로 이렇게 진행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저녁 먹었어도 좀 샤프론보다 더 나았을지도?
분위기가 맛은 어차피 메뉴는 똑같다 그러지 않았나?
이거 샤프론에서 운영하는 거니까.
아니야, 근데 여기 코스가 되게 비쌌어, 저녁이.
아, 그런가?
어, 되게 비쌌어.
그냥 코스야.
어, 코스만 되고 가격
저 Destination Dining인가 그건 어디 있지? 바닷가에 천막 펼치고 먹는 거?
그러게.
그건 어디 있는지 해주는 건가?
요청하면은 차려주나? 그럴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다 했다.
저쪽 어디 우리 저거 sailing 그 근처에 뭐 이런 거 테이블 그런 거 잔디밭에다가 해주는 거 아닐까?
아, 잔디밭 그 뒤쪽에 저기, 맞아, 맞아, 맞아.
거기 공간이 좀 넓잖아. 어, 어. 차릴 데가 거기밖에 없는데?
그렇겠다. 그럴 수 있겠다.
응. 쟤네 되게 큰 선풍기 들고 온 것 같아.
선풍기도 갖다 줬어요.
응.
아이코?
아이코? 일단 사진 찍을 때는 선풍기를 좀 내리면 되겠군요.
그렇군요. 손잡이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치우기는 아주 좋네요.
어.
이렇게 view도 좋습니다. 시원하고 선풍기까지 갖다 줘서.
일단 차가 나왔어요. 저게 무슨 자스민 green tea였지.
자스민 green tea. 응.
그거랑 한국인의 영혼의 음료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laughs> 한국인의 자양강장제.
자양강장제.
응.
이거 없으면 못 살죠.
못 살죠.
자, 우리의 Western afternoon tea 세트가 왔습니다.
아, 예쁘다. 오.
So this is salmon tart with lemon, and this is crab roll, beef with crudités ค่ะ and
어허. 음.
Beef도
어허.
this is
있네.
어.
mushroom risotto, macaron ค่ะ Chocolate, sorry, <laughs> chocolate matcha tart, raspberry jam roll, chocolate coconut mousse, and almond financier.
어, 맛있겠죠. 그럼. 응. 으흠. 으흠. 응. 피난시야.
So all of this is seasonal fruits like dragon fruit, watermelon, pomelo, and rose apple.
음.
And this is scone.
Rose apple. Scone, thank you.
스콘.
And this is dip, you can dip with all of this like mascarpone cream cheese, whipping cream, strawberry jam, and blueberry jam.
Mm-hmm. Mm-hmm. 아, okay, thank you.
Enjoy ค่ะ
Yeah, thank you. Could you take a...
네.
자, 여기가 이글네스트 진짜 둥지에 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다. 여기도 재밌다. 이렇게 저희 Western 스타일 view도 좋고.
우리 Western 스타일 애프터눈티예요.
응? 머리가 끝에 꼬다리가 걸리네. 빼꼼.
<laughs>
자, 이제 먹어보자.
아니야, 나도 사진 찍을 거야. 저기 앉아있어.
자, 일단 맨 위에 3층이라고 해야 되지?
맨 2층, 응, 3층에 있네.
1층, 2층, 3층. 맨 위에 층 끝났고요.
응,
연어 크레페 빼고는 다 맛있었어요.
응, 응, 맛있어.
특히 고기 주는 게 좋네.
거기 주는 게 좋았어.
고기 산적 주고, 그 다음에 요거 스콘에다가 무슨 치즈?
응, 거기 간적. 그다음에, 응, 이거는 원래 마스카포네 치즈.
마스카포네 치즈하고 딸기잼인데.
딸기잼. 근데 원래 정통은 이제 마스카포네 치즈 아니고 clotted cream에 먹는 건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아쉽네. 여기는 그냥 휘핑크림을 줬나 봐요. 근데 그 영국에서 원래 이게 데본 지역이 유제품으로 유명하거든. 근데 거기서 이제 clotted cream이랑 이 크림티 먹는데
요게 clotted cream? 아, 요가 여긴 없는 거.
여긴 없어. 없어. 그걸 먹는데 너무 웃긴 게 우리나라 그 탕수육 부먹, 찍먹 논란처럼 이 크림을 먼저 바르냐 딸기잼 먼저 바르냐로 평생을 싸운다는 거야.
응. 응.
그 지역 애들이.
아, 요거를 뭘 먼저 바르냐로.
뭐 그게 지역에 따라서 싸운대.
딸기잼이 먼저냐?
어.
크림이 먼저냐?
근데 그게 뭐 다 똑같지 뭐 싶었는데 순서 바꿔서 먹어보니까 진짜 입에 혀에서 어떤 맛이 먼저 들어 느껴지고 그 다음에 끝이 finish가 뭘로 끝나는지가 되게 느낌이 다른 거야.
응. 다르다.
나는 그 평소에는 아무 생각 없이 크림 먼저 바르고 그 위에 딸기잼을 발랐었는데 위에 2층으로 어.
그 위에 2층으로 바른다.
근데 딸기잼 먼저 바르고 크림 먼저 바르니까 또 괜찮더라고.
나처럼 이렇게 반반 바르는 게 아니라, 그건 군대리 아니야, 근데?
반반이 아니라 위에다가 한 조각 잘라가지고. 군대리아?
딸기잼에 빵에다가 딸기잼에 치즈.
어, 어, 군대리아.
군대리아인데?
군대리아 스콘 먹어보세요.
군대리아 스콘. 자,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1시간 있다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다 먹고 나왔죠, 당연히. 우리가 있던 자리 저기.
응? 햇빛 뜨거워. 저희는 이제 6시에 공항에 가는 차가 있는데, 아이고, 따다다다다다다. 지금 4시 반이니까 그때까지 pool bar에서 또 한 잔을 하면서 저기 풀에 가서 한 잔을 하면서
뭔가 웨딩 deck가 있다 보니까 여기 무슨 웨딩도 하나 보다.
웨딩 deck.
Destination wedding 같은 거 여기서 하나 보다. 사진 멋있게 나오겠다.
사실 그렇겠다. Pool bar에 가서 한 잔을 더, happy hour니까 지금 1+1 8,000원짜리 칵테일 한 잔씩 갈기고 가겠습니다.
응. 응. 가볼게요.